펩시 vs 코카, 코카 vs 펩시. 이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 만큼 자신이 좋아하는 음료의 종류도 각자 다르죠. 그러다 보면 의견 충돌이 날 때가 많습니다. 특히 펩시 vs 코카 이 주제는 굉장히 옛날부터 다루던 주제죠. 지금 이 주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게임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바로 만나보시죠. 자, 오늘 소개할 게임은 바로 슈퍼 드링크 브로스라는 게임입니다. 메인 화면에 들어가면 묘한 소리와 함께 약 5가지의 음료를 볼 수가 있습니다. 코카, 펩시, 커피, 탄산수, 에너지 드링크 이렇게 5가지를 볼 수가 있고요. 각자 음료마다 체력과 능력이 다른 구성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게임은 단순합니다. 각자의 음료를 갭해버려서 승리하는 단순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라운드가 없이 단판으로 끝내는 게임입니다. 맞아요. 똥게임입니다. 하지만 옛말에 100마디 말보다 한 번의 행동이 중요하다는 말이 있죠. 그 말은 즉슨 논쟁보다는 무력으로 제압하는 것이 효율적이다라는 이야기를 의미합니다. 자, 마침 코카랑 펩시가 있으니까 코카 vs 펩시의 논쟁이 지쳤다, 이제 정말 끝내고 싶다 하시면 이 게임을 사셔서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떤가요? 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굉장히 짧게 끝났습니다. 맞아요. 똥게임이라 그래요. 타격감도 나쁘지 않고 적당히 한 30분 정도 즐기기에는 나쁘지 않은 게임입니다. 하지만 5,000원이기 때문에 평가가 조금 떨어진다는 점, 돈이 조금 아까워진다는 점이 있고요. 정말로 해보고 싶은 분들만 해보시길 저는 딱히 추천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자, 저는 맨날 하는 멘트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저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느지였습니다.